방금 밥 먹고 침대에 누운 당신, 지금 당장 일어나세요. 몸속에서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. 첫 번째 폭탄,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면서 가슴이 타는 듯한 고통이 시작됩니다. 이게 반복되면 식도암 위험까지 높아져요. 두 번째는 더 충격적입니다. 소화되지 않은 음식이 장에서 썩으면서 독소를 만들어내죠. 이 독소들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퍼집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여러분과 가족 모두에게 건강한 에너지가 전해집니다. 세 번째 폭탄이 가장 무서워요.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몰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어 치매 위험이 급격히 증가해요. 해결책은 간단합니다. 식사 후 삼십 분은 앉아서 가벼운 산책을 하세요. 당신의 몸이 감사할 거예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건강한 습관 하나씩 공유해주세요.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큰 행운을 불러올 거예요.